안녕하세요. 하나로마입니다. 온가드는요, 단일 오일로 구성된 싱글 오일이 아니라 블렌드 오일이에요. 온가드 안에는 오렌지, 클로브, 시나몬, 유칼립투스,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이 혼합되어 있답니다. 온가드 오일 활용법 첫 번째, 온가드 오일을 치약 위에 한 방울 떨어뜨린 후에 양치질을 하면 구취 제거는 물론 세균 감소 효과도 있어요. 입안에 상쾌한 향기가 꽤 오래 지속돼요. 두 번째, 칠십 퍼센트로 희석된 소독용 에탄올에 온가드 오일을 이십 방울, 약 일 밀리리터 정도거든요. 이십 방울 정도 떨어뜨린 후에 잘 섞어서 공기정화 스프레이나 섬유 탈취제 혹은 손소독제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좋아요. 제가 말씀드린 건 백 밀리리터 용기 기준이에요. 이렇게 온가드와 에탄올을 섞은 용액을 청소할 때 사용하셔도 좋답니다. 세 번째, 삼십 밀리리터 스프레이 용기에 온가드 오일 스무 방울, 약 일 밀리리터죠? 네, 스무 방울 정도를 넣은 뒤에 용기의 나머지를 이번에는 정제수로 채워주시는 거예요. 그렇게 정제수에 희석된 온가드 용액은 도마나 식기류처럼 주방에서 소독이 필요한 곳에 뿌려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네 번째, 온가드 오일은 다소 강한 오일에 속하기 때문에 반드시 십 퍼센트 미만으로 희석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. 계속할게요. 코코넛 오일에 희석하신 후에 목 뒤나 척추 라인에 발라서 마사지 해주세요. 잠자기 전에 희석된 오일을 발바닥에 발라 마사지 해주시는 것도 아주 좋답니다. 다섯 번째, 면역력이 떨어진다고 느낄 때나 감기 기운 있으실 때 있으시죠? 물과 함께 온가드 한 방울을 섭취해 주시는 것 아주 좋고요. 꿀에 온가드 오일 한 방울과 레몬 한 방울을 섞어서 온가드 레몬 꿀차를 드시면 목을 보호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지금까지 하나로마였습니다.